애국동지 여러분, 다시 한번 이렇게 추운 날씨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최근에 또 뭐 이쪽 저쪽 카페들부터 시작해서 너무 시끄럽죠. 이번 기회에 제가 이 다시 좀 오늘 우리 그 대한방송 YouTube 참사들이 다시 한번 감사의 마음 전하도록 합시다. 또 역시 우리 강수산 어, 기자도 참석했습니다. 이 대한방송과 강수산 티비를 보고 계시는 애국동지 여러분, 내 정말 이런 말 하기 싫지만 정말 손가락으로 깔짝깔짝 이 우파 혹은 애국 동지들을 분열시키는 인간들, 더 이상 더 이상 내 입에서 좀 더러운 소리 나오기 전에 이제 그만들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더위, 이, 이 추운데 나와서 이 고생하는 사람들 놔두고 뒤에서 손가락을 깔짝깔짝 해가지고 말이지 싸움이나 붙이고 정말 대한민국을 위하는 것인지 이 병신들 같이 어떤 개인을 사모하는 것이 사랑하는 것인지 지멋대로 안 되면은 이 사람을 회복받는 이런 인간들이 바로 좌파보다 더 나쁜 족속들인데 이 방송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따위 못할 경고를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도 계속 그 짓 한다 하면 내 입에서 더러운 소리 한다 할 것입니다.
근데 우리 저기 방송 그래도 채팅창은 살아있네. 어. 야, 딴 데는, 딴 데는 어떻게 되는 줄 아냐? 어, 저기 그 스패너들만 채팅하고 있어. 스패너들만. 근데 내 방송은 스패너는 없고, 당연히 한 명도 임명하지 않았죠. <laughs> 없고, 자기들 무대야 그냥. 어. 네가 세냐, 네가 세냐 이거 하고 있어. 내가 볼 때는 이름도 없는 자들인데. 어. 마음껏 지르고 있는 거야. 수산이 방송에 와서 어? 막 내, 내 키보드 워리어만 딱 하고 가는 거야. 어. 어. 키보드, 야, 그 강아지를 보면은 개주인을 알 수 있대잖아. 채팅창을 보면은 이 방송 진행자 스타일을 아는 거야. 어? 막 그냥 적는 거야. 이 사람들이 뭐 근묵자흑이기 때문에 같은 사람들끼리 오는 거야. 우리 갈갈이 봐. 우리 갈갈이, 아, 똥 쌌다. 우리 갈갈이 오줌 쌌다. 우리 강아지 그렇거든? 어? 그럼 똥 싸든지 말든지. 개주인은 그냥 뭐 쌌네 그럼. 뭐 많이 쌌나? 이 정도면 끝나는 거야. 우리 시청자들이요? 아, 우리 시청자들 그냥 어? 방송을 안 보고 채팅창만 쳐보면서 올라가는 거 그거 딱 보면서 크 한번 야 이거 해주고 어? 방송이나 따로 놀아. 어.
뭐 이런 경우가 있냐? 무슨 얘기 하는지 몰라. 안 들어. 방송은 들어오는데 주 목적이 그게 아니야. 어, 방을 만들어 놓으면 알아서들 들어와서 그냥 막 키보드 올려서 막 니가 써야 니가 써야 막 이거밖에 안 해. 어, 그리고 이제 방송 종료하면은 야 오늘도 수고했다 이 한마디 하나 딱 던져주고 끝이야. 이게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 줄 아냐? 삼 년째 하고 있어. 삼 년째. 어. 아, 스패너가 없는 게 낫지 뭐. 음. 음. 나? 나 저기 대학원 철학과, 연세대 철학과 입학했다가 돈이 없어서 제적당했어요. 음, 등록을 안 했어. 돈이 없어서. 다시 재입학하면 돼. 야, 그러면 좀 여기 좀 방 좀 열었으면 슈퍼챗 좀 쏘고 해라. 어? 야, 이거 YouTube 이거 깔짝깔짝거리는 것도 힘들어. 네가 이 나이 돼봐. 어? 내가 나이가 지금 오백 살인데, 어? 오백 년 동안 이거 YouTube만 방송하고 있는 사람이에요. 어? 어. 칠십이랑 무슨 관계냐고? 몰라요. 모르는 사람이에요. 몰라, 나도. 어. 칠십이랑 무슨 관계냐고? 몰라요. 모르는 사람이에요. 몰라, 나도. 어. 모르는 사람들 왜 저러냐고? 나한테 물어보지 마세요. 삼 년째 저러고 있어요. 삼 년째. 사 년 차인가? 어, 몰라, 나도. 어. 내 신경을 안 쓰니까 아예 관심이 없어요.